테르테르의 로블록스 미스테리. 오늘의 상황극은 실종된 친구를 찾기 위해 학교를 조사하던 중 초자연적인 현상을 겪게 된 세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테르테르와 세 친구들은 무사히 학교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비가 어둑어둑 내리고 있는 밤이었습니다. 실종된 친구 라라의 단서를 찾기 위해 테르와 푸푸, 와우는 이 학교에 오게 되었답니다. 으아, 귀신이 나올 것 같아. 그들은 라커룸으로 들어왔습니다. 야, 이거 무슨 소리 안 들려? 피! 오! 테르는 이상한 그림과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라라와 귀신이 그려져 있는 그림이었죠. 라라가 어떻게 된 거지? 어둑어둑 비가 내리는 수영장은 마치 귀신이라도 나올 것 같았어요. 테르는 피에 잠겨있는 문을 발견했답니다. 뭐야? 우리 학교에 이런 사당이 있었다고! 냄새! 빨리 나가자! 무서워! 열쇠를 찾은 테르는 체육관으로 돌아왔답니다. 오! 여기도 피가 묻어있어! 뭐야? 문을 열은 테르는 보랏빛으로 빛나고 있는 벚꽃나무를 발견했답니다. 우와, 아름답다. 어둠 속에서 벚꽃나무가 빛나고 있어요. 테르는 문을 열고 들어갔답니다.
야, 테르야, 너 방금 소리 못 들었어? 지직거리는 소리.
오, 몰라! 몰라! 우와, 학교가 엉망이 돼버렸어. 뭐야? 불이 꺼졌다! 저 아줌마 누구야?
야, 테르야, 너 무슨 소리야? 난 아무것도 못 봤는데.
내가 잘못 본 건가? 테르는 지하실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여기로 가지 말았어야 했어요. 나는 분명히 지하실로 왔는데. 테르와 와우, 푸푸는 이상한 장소에 도착했어요. 저기 빨간 점이 보인다. 저쪽으로 가보자. 테르와 친구들은 빨간 불빛이 비치는 문으로 달려가기 시작했답니다. 이 길은 너무나 이상했어요. 마치 이 세상의 건물들이 아닌 것 같았어요. 이 기이한 현상에 세 친구들은 너무나 무서웠답니다. 어! 뭐야! 어! 세 친구들은 이상한 소리가 나는 곳으로 걸어갔어요. 문을 열자 미로가 나타났답니다. 이 미로는 뭐야? 이상한 노랫소리가 들려. 마치 누군가 그들을 부르는 것 같았어요. 그곳은 바로 영혼의 미로였답니다. 얘들아, 어디 갔어? 저거 뭐야! 테르는 깜짝 놀라 깨어났답니다. 영혼의 미로 속에서 그 귀신은 절대로 테르와 친구들을 놓아줄 생각이 없었어요. 이곳을 빠져나가려면 열쇠를 찾아야 돼. 가까워진다. 안 돼! 안 돼! 도망가! 살려줘!
어! 어! 너무나 무서운 테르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끝없는 방황길 우리는 달려가. 테르의 귀갱을 들은 귀신은 너무나 화가 났답니다.
방금 내 고막이 찢어진 노래를 부른 사람 누구니?
안돼, 귀신들 잘못했어요. 노래 안 부를게요. 도와줘. 테르는 어떤 방에 들어와 출구 열쇠를 찾았습니다. 이제 탈출하기만 하면 돼요. 하지만 테르는 길치였답니다. 그렇게 끝없는 영원을 헤매고 있는 동안
테루야, 내가 출구를 찾았어. 나한테 와.
테르는 친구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야? 그 장소는 고대의 사당이었습니다. 우리 라라를 찾을 수는 있을까? 테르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릴 이곳으로 부른 건 라라가 아닐까? 어! 라라다! 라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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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방금 라라였잖아! 하지만 라라는 무언가 이상해졌어요. 우리가 알고 있던 예쁜 소녀 라라가 아니었답니다.
너희들은 이곳에 있으면 안 돼. 너희가 있는 곳은 영혼의 세계란다. 환자들은 이곳에 머무를 수 없어.
라라가 이곳에 있다는 건 설마 죽었단 말이에요? 테루와 친구들은 이상한 석상을 발견했답니다. 무섭게 생긴 돌들이야! 무언가 이 돌들을 피해가야 될 것 같았어요. 어? 방금 돌 움직이지 않았어? 뭐야? 어? 돌이 움직여! 푸푸가 쓰러졌다! 뭐야! 간신히 석상의 공격에서 빠져나온 테루와 푸푸는 뛰기 시작했답니다. 도망가! 도망가! 희미한 불빛이 보이고 있어요. 테루와 친구들은 입구에 도착했답니다. 문이 열리자 자그마한 집이 나타났어요. 잠깐, 방금 무언가 있지 않았어요? 저거 뭐야? 어! 2층에 귀신이 있었어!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위로 올라가 보자. 뭔가 단서가 있을 거야.
2층엔 아무것도 없잖아. 방금 분명히 귀신을 봤는데.
테루야, 여기 아래 출구가 있어. 일로 가보자. 동굴로 이어지는 길이잖아.
그들은 길을 따라 달리기 시작했답니다. 동굴의 끝에는 자그마한 문이 있었어요. 어? 뭐야? 동굴에서 호텔로 이어진다고? 어!
조심하세요. 여긴 라라가 만든 호텔 엘리베이터예요. 라라는 더 이상 당신들의 친구가 아니랍니다. 그녀는 귀신이 되었어요.
그럴 리가 없어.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행들은 내려왔답니다. 친구들은 믿을 수가 없었어요. 라라가 이런 귀신이 돼서 무서운 장소를 만들었다는 걸. 어! 라라다! 라라야! 테르는 홀린 것 마냥 라라에게 뛰어갔어요. 라라야! 아!
이럴 수가. 테르는 그제서야 깨달았답니다. 라라는 우리들이 알고 있던 친구가 아니라는 것. 라라는 무서운 악령이 되었답니다. 테르는 뛰기 시작했어요. 안돼, 안돼, 라라를 피해. 엘리베이터다. 라라가 온다. 빨리 들어가, 들어가. 라라에게 잡히기 전에 테르는 무사히 엘리베이터를 탔답니다. 여긴 미로잖아. 으아, 이게 지도인가 봐. 친구들! 다행히도 푸푸와 와우도 살아있었답니다. 일행들은 정처 없이 헤매기 시작했어요. 방금 천장에 뭔가 있었는데.
아니, 테리야, 무슨 소리야. 아무것도 없었어.
일행들은 끝없는 미로를 헤매기 시작했답니다. 어? 소리가 가까워지고 있어. 뭐야? 뭐야? 와, 뭐야? 라라가 천장에서 기어왔어. 다시 엘리베이터 앞으로 돌아온 일행들. 그들은 탈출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푸푸가 길을 찾았답니다. 고마워 푸푸야. 네가 마지막 길을 찾았구나. 와우와 푸푸의 도움으로 무사히 출구로 나온 테르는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어쩌면 라라는 우리를 죽일 생각이 없었던 걸까? 라라는 사랑했던 친구들을 돌아갈 수 있게 해주고 싶었나 봐요. 테르와 친구들은 무사히 출구로 나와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답니다. 테르테르의 미스테리 실종된 라라편. 구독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언제나 테르테르와 함께하는 즐거운 로블록스 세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쩡쩡!